국민라디오 열 시 뉴스입니다. 여야는 오늘 양당 원내대표와 원내수석 부대표, 정책위의장이 참석하는 삼 플러스 삼 회동을 열고 정기국회 쟁점에 대한 합의를 시도합니다. 오늘 회동에서는 여야가 지난주 합의에 실패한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 향후 정개특위 재개 일정과 한중 에프티에이 여야정 협의체 구성 문제, 누리과정 예산 지원 여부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앞서 어제 실무 접촉을 한 새누리당 조원진, 새정치연합 이춘석 원내수석 부대표는 쟁점 조율이 대체적으로 마무리돼 원내대표들의 최종 승인만 남았다고 전했습니다. 국회에서 테러 방지법 제정에 대해서 여야가 맞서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의원들이 발의한 테러 방지법안은 모두 다섯 개로 국가정보원의 대테러센터나 국가사이버안전센터 등 테러 컨트롤 타워를 만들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역시 테러 방지 대책 필요성에 공감하지만 관리 주체가 국정원이 돼서는 절대 안 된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의 인권 침해와 권력 남용 등의 권한을 주는 것이라며 가뜩이나 불신받고 있는 국정원에 날개를 달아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법원의 구인장과 경찰의 체포영장이 발부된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어제 서울 종로구 조계사로 피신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이날 한상균 위원장이 현재 조계사로 피신해 조계사 측에 신변보호를 요청했다며 인근에 사복경찰이 배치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위원장은 지난해 오월 이십사일 세월호 희생자 추모 집회에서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올해 유월 체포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앞서 십사일 민중총궐기 대회의 모습을 드러냈으나 경찰은 한 위원장 체포에 실패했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는 어제 전체 회의를 열고 정부 여당이 하반기 핵심 국정과제로 내세운 노동개혁 오 대 법안을 상정해 본격 심의에 착수했습니다. 새누리당 권성동 의원은 지난 구월 노사정 대타협은 미흡하지만 우리나라에 대립된 노사 갈등 상황에 비춰 대단한 결과를 도출한 것이라며 조속한 법안 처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새정치연합 이석현 의원은 다섯 개 법안은 국민 생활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신속히가 아니라 신중히 처리할 법안이라며 시간을 두고 충분히 논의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고대영 한국방송공사 사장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여야 의원들은 고대영 후보자의 정치적 성향과 공정성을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경북 내륙은 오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는 낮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과 경상 남북도 동해안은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의 지금 기온 십이 도입니다. 국민라디오 열 시 뉴스를 마칩니다.
국민라디오.